공사 안내 표지판에 100m 전방이라고 하는 그 글자가 새겨져 있고 안전모를 쓴 사람이 삽질하는 그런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 표지판이 의미하는 내용이 무엇일까요? 왜 그 표지판을 설치했을까요? 반갑습니다. 오목사의 성경대로입니다. 평생교회 주일예배 설교 때 야고보서를 본문으로 강해를 진행했습니다. 원고를 정리하다가 책으로 출판하려고 마음을 먹었었죠. 그래서 기독교 출판사 몇 군데에 원고를 보냈었는데요. 보기 좋게 딱지를 맞았습니다. 퇴짜를 맞은 이유는 글의 내용이 출판사의 편집 방향과 맞지 않기 때문에 출판하기 곤란하다, 그런 답변이었습니다. 자비를 들여서 출판할 형편은 안 되고, 그래서 제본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국과 이곳 미국에 있는 지인들과 말씀으로 교제하는 분들에게 제본한 책을 나누어 드렸었죠. 독후감을 보내오신 분도 있고요. 격려의 말씀을 해주신 분들도 있습니다. 이 내용을 꼼꼼히 살펴보고 잘못 쓴 글자를 바로잡아 주신 분도 있습니다. 또 질문과 지적, 이 반론을 적어서 이메일로 보내주신 분들도 있는데요. 딴지를 걸려는 의도라기보다는 말씀에 대한 갈급함이 묻어나는 글이어서 저로서는 참 고맙고 반가웠습니다. 이 책에 대해서 이런저런 그 반응을 보내주신 분들의 그 의견을 모으고 정리하다가 이 보강한 내용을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다시 나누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이 지푸라기 서신이라는 평가와는 달리 야고보서의 그 속을 들여다보면요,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복음의 알맹이들이 보물처럼 군데군데 박혀 있거든요. 그래서 들으면 들을수록 새롭게 느껴지고요. 기존의 그 신앙관에 신선한 충격을 주는 유익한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도요, 요한복음이나 로마서 못지않게 야고보서를 통해서 많은 그 은혜를 받은 책이기도 하고요. 본문의 내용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기우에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야고보서에 대한 선입견, 편견이라고 할까요? 좀 내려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야고보서는 지푸라기 서신이다, 이렇게 가치를 깎아내렸듯이, 이 정도는 나도 알지. 내가 야고보서 몇 번 읽었는데 이해하고 말고 할 게 뭐 있나? 하라는 거 하고 하지 말라는 거 안 하면 되지.
이 같은 그 고정관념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을 가지고 있는 신자들이요, 간혹 있거든요. 이 색안경을 벗고 백지 상태에서 야고보서를 다시 들여다봤으면 하는 그런 기대를 가져봅니다. 물론 저부터 새롭게 시작한다는 그런 초심으로 말씀 앞에 서야 하겠죠. 그리고요, 이 기록된 문자대로 믿고 실천하는 것이 정통신앙이고 올바른 신앙인의 태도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다면 이 야고보서 강해에 정중히 초대합니다. 이 야고보서 말씀은 문자에 갇혀서 종교생활하는 분들에게요, 분명 영적인 눈을 새롭게 뜨게 하는 그 개안수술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경험했던 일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말씀에 감추어진 이 속뜻, 내용이 무엇인지 알고 싶고 궁금해하는 분이라면 강추합니다. 말씀에 담겨진 내용을 강력하게 추천하고요. 말씀의 자리에 여러분을 초대한다는 그런 말입니다. 사실 야고보서는 따분하고 어려운 교리적인 개념이나 내용 이런 게 없는 것 같고, 기록된 문자대로 읽으면 그닥 어려울 것이 없어 보이죠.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말라, 만의 선생이 되지 말라, 형제들아 피차에 비방하지 말라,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이처럼 야고보서는 하라는 권면과 하지 말라 이런 그 금지를 주된 가르침으로 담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하라는 의무조항은 몸을 움직여서 열심히 실천하면 되고, 하지 말라 이런 금지사항은 이를 악물고서라도 하지 않으면 될 것이다, 이렇게 속단하기 쉽죠. 그런데요, 야고보서에 대한 그 같은 그 시각은요, 껍데기로 본 거고요. 내용, 이 말씀의 속을 들여다보면요, 야고보는 이 복음의 핵심 가치를 오롯이 증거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고 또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또 사람을 만나면서 이런 말 하잖아요. 사람의 속을 알아야 진짜 안 것이지 겉만 봐서야 안다고 말할 수 있겠어? 성경 말씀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속을 알아야 하고요. 속의 내용을 영의 양식으로 삼아 먹고 마셔야 하겠죠. 야고보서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이 껍데기 속에 그 감추어진 말씀의 비밀, 그 내용을 발견해야 야고보서를 제대로 읽었다, 올바르게 이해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속을 알아야 진짜 아는 것이다, 이 같은 주장은요, 저의 억측이 아니고요, 사도 바울의 진술을 대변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새 언약은 문자로 된 것이 아니라 영으로 된 것이다. 문자는 사람을 죽이고 영은 사람을 살린다. 그랬죠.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요, 공사 안내 표지판을 예로 들어서 설명을 해보죠. 공사 안내 표지판에 100m 전방이라고 하는 그 글자가 새겨져 있고 안전모를 쓴 사람이 삽질하는 그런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 표지판이 의미하는 내용이 무엇일까요? 왜 그 표지판을 설치했을까요? 표지판에 새겨진 글자와 그림대로 안전모를 착용하고 100m 앞까지 삽질하라, 이런 지시일까요? 열심히 삽질하라는 그 실천의 요구 차원에서 공사 현장에 안내 표지판을 설치해 놓았겠는가 하는 겁니다. 만일 표지판에 새겨진 글자와 그림을 보고 삽질하라는 그런 명령으로 이해하고 실천한다면 그야말로 말 그대로 삽질이겠죠. 공사 안내 표지판에 새겨놓은 글자와 그림은 전방에 공사 현장이 있으므로 조심해서 조심해서 통행해달라, 이런 부탁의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고요. 또한 보행자들에게 통행에 불편을 끼쳐드려서 죄송하다, 이러한 뜻을 전달하기 위한 취지에서 이 표지판을 설치한 것이죠. 그렇다고 공사 안내 표지판이 필요 없다는 건 아닙니다. 필요하죠. 하지만은 표지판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표지판이 담고 있는 그 의미와 설치한 목적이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형식이 필요 없는 것은 아니지만은 형식은 내용을 담기 위한 그릇에 불과하다는 말이죠. 이와 같이 이 야고보서를 기록된 이 문자, 형식만 보고 실천해 보려고 열심을 부린다면 그것은 공사 안내 표지판의 글자와 그림을 보고 삽질하려는 것과 크게 다를 바가 없겠죠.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반드시 그 속에 담겨진 뜻이 무엇인지 들여다봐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회칠한 무덤이다 이렇게 책망하신 까닭이 바로 그 때문입니다. 율법의 기능, 율법을 주신 목적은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함이거든요. 그러니까 율법대로 실천해서 내가 얼마나 의롭고 정당한가, 이걸 사람들 앞에 증명해 보이라고 율법을 주신 것이 아니라 내가 왜 죄인이며 하나님은 그 죄를 어떻게 보시고 어떻게 처리하시는가를 깨닫게 하기 위한 목적으로 율법을 주셨던 겁니다. 그런데 율법에 대한 바리새인들의 이해와 태도는 어떠했던가요?
사람들 앞에서 자신이 얼마나 대견하고 의로운가를 자랑하고 또 상대방은 정죄하는 그 판단의 방편으로 율법을 실천하려고 했고 또 성전을 떠받들었고 정성껏 제사를 드렸던 거죠. 이 같은 바리새인들의 태도는 마치 속은요 시체 썩는 냄새가 나는데 겉으로 향수 뿌리고 광택제 발라서 멀쩡한 척 자신을 위장하고 포장하는 외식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회칠한 무덤, 마귀 자식이라고 아주 날선 책망을 하셨던 겁니다. 목사님 질문이 있습니다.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보니까 성경을 대하는 시각의 변화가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 성경을 문자로 보고 기록된 대로 실천해 보려고 무던히 애를 썼는데요. 이제부터 말씀의 내용이 무엇인지 깨닫고 그 속뜻을 영의 양식으로 삼아서 예수님에게 칭찬 듣는 그런 신앙인으로 살고 싶습니다. 목사님, 어떻게 하면 될까요? 성경 말씀의 속을 알 수 있는 그 방법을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열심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말씀에 담겨진 내용이 무엇인지 알고 싶어하는 그 갈급한 마음은 참으로 귀하다고 봅니다. 제가 속을 알아야 진짜 아는 것이다 라고 강조한 것은요, 말씀의 내용을 알 수 있는 기발한 방법을 소개하겠다, 그런 뜻에서 드린 말씀은 아닙니다. 방법은 없습니다. 혹시 주변에 그 방법을 제시하고 그대로 따라하면 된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요, 확신하건대 그건 성경의 가르침과 맞지 않는 사람의 머리에서, 사람의 생각에서 비롯된 겁니다. 성경은 방법을 제공하는 대신에요, 이렇게 설명을 하죠. 사람은 두 부류가 있는데 성경 말씀을 문자, 그러니까 겉껍질을 영의 양식으로 삼아서 열심히 실천하려는 그런 부류가 있고, 또 다른 부류는 문자라는 형식에 담겨진 내용이 무엇인지 유심히 살펴보기 원하는 자가 있다, 이렇게 말할 뿐입니다. 문자만 보고 열심히 실천하려는 자는 누가 임명하지도 않았는데요, 스스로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정죄하는 재판자 노릇을 하게 되고요. 반면에 이 말씀의 내용이 무엇인지 그 속을 들여다보는 자는 자신의 민낯을 발견하게 되므로 구원자의 긍휼과 자비를 바라게 되죠. 같은 성경을 보는데 분명 다르고 차이가 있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이 하나님의 말씀은 돌처럼 딱딱하게 굳어버린 화석이거나 그저 인쇄된 글자가 아니라 살아서 활동하는 능력이다. 히브리서 기자는 그렇게 증거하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보고 단념하거나 낙심하는 것은 섣부른 판단으로 말씀에서 벗어난 교만한 태도라고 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말씀이 들려지고 또 깨닫도록 하는 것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는 말씀으로 그것은 성령의 역할이지 사람의 됨됨이나 학습 또는 훈련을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또 목사가 얼마나 열심히 전하고 침을 튀기면서 전하고 소리를 지르면서 전하고 논리적으로 전하고 얼마나 잘 전하는가 그 실력에 따른 것도 아닙니다. 목사는요, 말씀의 심부름꾼, 소리꾼으로서 그저 말씀을 가감없이 MSG 뿌리지 않고 말씀 그대로 전할 뿐이죠. 살았고 운동력 있는 말씀은 말 그대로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누구에게, 언제, 어떻게, 어떤 상황에서 역사하게 될지 사람은 참 가늠하기 어렵고요. 그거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모를 보고 상대방을 섣불리 판단한다거나 또는 인위적인 방법으로 분위기를 조성을 해가지고 뭔가를 의도하려고 하는 것은요, 주제넘는 일이고 성령의 역사를 오히려 방해하는 행위라고 봅니다. 속을 알아야 진짜 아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표현에서 짐작을 할 수 있듯이 상대방의 속을 알려면 나의 그 속셈, 또 내가 이렇게 장벽을 친 것, 연막, 나의 어떤 이론, 이런 그 나름대로의 셈법, 손익계산, 상대방에 대한 이런 나의 경계들이요, 좀 무너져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세상적인 공든 탑과 종교적인 그런 허울로 자신을 치장하고 포장한 것들을 좀 벗어버리고 무장해제가 되어야 말씀과의 진정한 교제가 가능하게 되고요. 말씀과 하나가 될 수가 있죠. 만일 말씀을 형식적이고 사무적이고 조건적이고 습관적으로 대할 경우에는요, 성경에서 정보나 지식은 얻을 수 있겠지만 말씀의 그 속은요, 절대 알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스스로 무장해제를 한다는 게 그렇게 말처럼 쉽지가 않죠. 사람마다 자기 그 판단 기준을 가지고 있고 그것으로 단단히 무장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말씀의 속을 알게 하기 위해서요, 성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성령이 개입을 하셔서 해체 작업을 하십니다. 성령이 각 사람 안에 단단히 무장한 그 각질 같은 딱딱한 그런 것들을요, 제거하고 해체하시는 그 영적인 파쇄 작업이라고 할까요? 철거 작업을 진행하시면은 이 철거 대상인 사람은요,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은 충격을 받을지 모릅니다. 그동안 그 본성에 따른 그런 가치관들, 또 소중하게 여겼던 것들이 부정당하기 때문이죠. 그런데요, 이 새술을 새부대에 담기 위해서는요, 이 철거 작업은 불가피한 조치이겠죠. 아프지만은 동시에 기쁨과 감격도 밀려올 것입니다. 철거 작업은 철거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신앙의 그 새 집, 새로운 집을 주시기 위한 옛 것의 그 제거 작업, 철거 작업이기 때문이죠. 그 사람 정말 복받은 사람입니다. 영안이 열리고요. 이제 말씀이 들려짐으로 성경을 보면서 복음의 진수를 맛보게 될 것이고, 무엇이 율법이고 무엇이 하나님의 은혜인가 분별하게 되고요. 아울러서 세상은 줄 수 없는 하늘의 위로와 기쁨을 경험할 것이기 때문입니다.